안녕하십니까. 오픈마루 클라우드 사업팀의 박준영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오픈마루 클라우드 서비스팀의 최봉근입니다.
네, 오늘 가상화 기술과 컨테이너 집적도 비교 데모 영상을 보여주실 텐데요. 어, 정말 컨테이너가 가상화 대비 집적도 네 배나 높은 게 사실인가요?
네, 일단 그런 궁금증들을 많이 가지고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데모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도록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
네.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.
네, 실제 이제 가상 머신과 컨테이너 환경에서는 이런 차이점들이 있는데요. 실제 가상 머신 상에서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, 이 부분이 바로 guest 오에스 부분입니다. 그래서 guest 오에스를 반드시 설치해야만 하고, 또 그리고 브이엠 환경에서는 확장을 scale up되는 형태로 하기 때문에 특정 시점이 넘어가면 더 이상 스케일을 up시킬 수 없는 상황이 되겠죠.
음. 그렇죠.
하지만 컨테이너 환경에서는 guest 오에스가 없이 호스트 오에스를, 호스트 오에스의 커널을 공유하고요.
네.
그리고 확장도 scale up 형태가 아닌 scale out 형태이기 때문에 훨씬 더 유연하게 확장을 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Scale up보다는 scale out이 유연하게 확장될 수 있죠.
네. 네.
자, 그러면 테스트 결과가 벌써 나왔는데요. 간단하게 말씀 주시겠어요?
네, 이게 저희가 앞으로 보여드릴 데모 영상의 결과인데요.
네.
실제로 브이엠 환경에서의 콘-, 톰캣을 기동시켜 봤을 때는 호스트 오에스 위에 하이퍼바이저가 올라가고 그 위에 guest 오에스가 각각 설치되게 됩니다.
그렇죠.
그래서 하지만 컨테이너 환경으로 넘어가게 되면 호스트 오에스만 있고 그 위에 컨테이너 runtime을 사용해서 컨테이너가 뜨게 되는데요.
네.
바로 이 빨간색으로 처-, 처리되어 있는 이 guest 오에스 부분이 컨테이너 쪽에는 없죠.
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양의 리소스를 서비스를 하는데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
네. 자, 그러면 브이엠 환경 테스트 구성도도 같이 설명해 주시죠.
네. 네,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보다 더 자세한 내용인데요. 실제로 브이엠 환경에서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호스트 오에스를 설치했고요. 그 위에 가상화를 올리고 guest 오에스를 각각 네 개 설치했습니다. 그리고 이 guest 오에스에는 각각 톰캣이 네 개씩 올라가게 되고요.
음. 네, 테스트 구성도 설명을 해 주셨고요.
네.
자, 그러면 영상을 통해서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.
네.
이제 저희가 사전에 준비된 스크립트를 통해서 하나의 스크립트를 실행하면 Tomcat이, Tomcat 네 개가 동시에 올라갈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.
네.
실제 첫 번째 브이엠에서 오에스가 설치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Tomcat 네 개를 올려본 모습입니다.
네.
Tomcat 네 개를 기동했고 에이피엠 상에서 호스트 오에스 메모리 사용률 올라가는 것이 보이죠.
네, 올라가고 있네요.
네, 그리고 브라우저를 통해서도 한번 서비스를 확인해 봤고요.
네.
다시 한번 Tomcat을 브이엠 이 번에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Tomcat이 기동되고 오-, 메모리 사용률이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?
네, 또 올라가네요.
네. 동일하게 삼 번 브이엠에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.
네.
마찬가지로 메모리 사용률이 올라가고 있죠.
네.
마지막 네 번째입니다. 네 번째 브이엠에서 Tomcat 네 개를 기동함과 동시에 호스트 오에스의 메모리 사용률이 이제 백 퍼센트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
네. 아, 네, 끝까지 올라간 모습입니다.
네. 그럼 이 상황에서 다섯 번째 브이엠을 기동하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?
어, 저 메신저는 뭐죠?
지금 이제 메시지가 나왔는데요.
네.
지금 나의 메모리에서 더 이상 할당 가능한 공간이 없기 때문에 다섯 번째 브이엠을 띄우는데 실패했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더 이상 기동되지 않는 모습입니다.
네, 다섯 번째 메시지, 예, 실패했다는 메시지군요.
네. 네. 메시지를 좀 확대해 봤는데요.
네.
동일하죠. 다섯 번째 브이엠은 기동되지 않았고요. 네 번째 브이엠까지 띄우고 Tomcat이 총 열여섯 개 떠 있는 상태에서 호스트 오에스의 메모리 사용률이 백 퍼센트 된 모습입니다.
네, 백 퍼센트까지 꽉 차 있는 모습입니다.
네.
자, 그러면 컨테이너 환경 테스트 구성도도 설명해 주시죠.
이번에는 컨테이너 환경에서 Tomcat을 한번 올려볼 텐데요. 일단 호스트 오에스 위에 별도의 하이퍼바이저 없이 컨테이너 runtime만 설치하고요.
네.
요 위에 컨테이너를 직접 기동해서 몇 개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.
네.
사전에 준비된 스크립트를 통해서 스크립트를 실행하면 컨테이너가 스무 개씩 기동될 수 있도록 준비했고요.
네.
지금 왼쪽 화면에서 컨테이너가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고요.
네, 보이네요.
오른쪽에 에이피엠 화면을 통해서 호스트 오에스의 메모리 사용률이 동일하게 올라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.
네.
그리고 밑에 에이피엠을 통해서도 컨테이너의 개수가 실제로 스무 개까지 올라가는 게 확인이 됩니다.
네, 컨테이너 개수가 계속 올라가는 모습이네요.
네, Tomcat이 지금 스무 개까지 올라갔고요.
네.
브라우저를 통해서 서비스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네.
서비스는 잘 되고 있네요.
네, 잘 작동합니다.
다시 한번 스무 개를 추가로 기동시키는 스크립트를 수행했습니다.
네.
총 이제 사십 개가 뜨겠죠?
사십 개까지 올라간 모습이고요.
네. 에이피엠을 통해서 컨테이너의 개수도 사십 개가 되고 있고, 그리고 호스트 오에스의 메모리 사용률이 백 퍼센트에 근접한 모습입니다.
네, 백 퍼센트 가까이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
네네. 기존 브이엠 환경에서는 Tomcat이 총 열여섯 개가 떴었죠.
네.
하지만 컨테이너 환경에서는 총 사십 개가 뜨고 서비스도 지금 정상적으로 되고 있는 모습을 브라우저를 통해서 확인해 봤습니다.
네.
자, 이렇게 컨테이너 환경에서 Tomcat 몇 개까지 기동됐는지 확인이 됐습니다.
네, 총 사십 개 떴죠.
네.
그리고 요, 사-, 요 시점에서 호스트 오에스의 메모리 사용률이 백 퍼센트에 근접했기 때문에 더 이상의 기동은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.
네. 네. 네, 앞에 보여주셨던 그 결과가 이제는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.
가장 큰 차이점은 게스트 오에스가 없는 거겠죠. 게스트 오에스가 없는 만큼 그 자원을 실제 서비스에 할당할 수 있는 거고요.
네.
그리고 게스트 오에스가 없이 호스트 오에스의 커널을 공유하기 때문에 별도로 오에스가 기동되는 시간조차도 단축되기 때문에 훨씬 더 가볍고 빠르다, 그리고 관리하기 쉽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 컨테이너 가상화 대비 정말 장점들을 파악할 수가 있었는데요. 컨테이너의 장점 세 가지 한번 요약해 주시죠.
네, 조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었는데요. 컨테이너 환경으로 넘어오게 되면 기존 브이엠 환경 대비 훨씬 더 가볍고 빠르고 관리하기 쉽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, 가볍고 빠르고 관리하기 쉬운 게 컨테이너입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